더불어민주당 비대위 대변인 신현영입니다. 코로나 재유행 위기에 앞서 국민 건강과 생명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정부는 통합과 협치의 정신을 발휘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올바른 코로나 대응 방안 마련을 위해 방역당국에 적극 협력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정부의 발표는 실망스러웠습니다. 첫째로 윤석열 정부는 코로나 백신 4차 접종을 50대까지 그리고 18세 이상 기저질환까지로 확대하였습니다. 하지만 과학방역을 강조해온 윤석열 정부의 과학적 근거는 실종되었습니다. 3차 접종률 65%, 4차 접종률 8.7%로 백신 접종 참여도가 저조한 가운데 단순히 코로나 변이가 확산되는 상황만으로 백신을 권고하는 것은 동력이 떨어집니다. 50대에서 그리고 18세 이상의 기저질환자에서 4차 백신을 접종하였을 때의 이득이 그렇지 않았을 때의 위험성보다 아니면 백신을 맞았을 때의 부작용의 위험성보다 훨씬 더 크다는 과학적 근거를 내놓으시면서 국민을 설득하셔야 진정한 윤석열식 과학방역이지 않겠습니까? 또한 코로나 백신 종류도 여러 가지입니다. 나에게 적합한 4차 접종 백신이 어떤 것인지, 또 mRNA 백신을 4차로 접종해도 되는지, 그래도 안전한지, 아니면 노바백스 등 다른 종류의 백신을 맞아야 하는지 과학적인 가이드를 주셔야지 국민적 신뢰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로 오늘 브리핑에서는 코로나 변이에 맞는 개량 백신 도입에 대한 설명도 부재하였습니다. 면역 회피 특성이 있는 BA5 변이에 대해서 특히 이를 포함한 바이러스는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는데 이에 맞춘 백신을 추가 접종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기존 백신을 추가 접종하는 것이 권고되고 있는 상황에서 전문가들은 과연 이것이 효과적인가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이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변이에 적합한 백신 도입에 대한 중장기적인 계획과 진행 상황에 대해 국민들과 투명하게 소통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도입된 백신과 차후 개발된 백신 가운데 어느 시기에 어떠한 백신을 맞아야 도움이 되는지 국민들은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셋째로 윤석열 정부는 오늘 자율, 책임 방역을 강조하였습니다. 코로나 재유행은 명백히 예고된 상황이었으나 정부는 오히려 생활지원비, 유급휴가비, 재택치료비 지원을 깎거나 없애버렸습니다. 감염병 앞에서 재정 감축 논리만 앞세운 매우 근시안적인 정책 결정을 바탕으로 국민들에게 책임만을 지우고 있습니다. 혹시 보건복지부 장관의 공석이 길어지고 있는 연유와 관련된 것은 아닙니까? 넷째로 정부는 백신 부작용 피해 보상 강화 정책을 오늘 발표하였는데요. 하지만 아직도 백신 부작용의 인과성 입증 책임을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유가족과 피해자들의 눈물을 닦아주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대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과학방역이란 단어 하나로 이전 정부 방역 정책을 공격해왔지만 현 정부의 방역 당국조차도 과학방역에 대한 명확한 정의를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형체조차 모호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방역 정책마저도 내가 하면 전문성 있는 과학방역, 전 정부가 하면 전문가가 결정해도 정치 방역 기조를 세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문스럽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코로나 대응 실력을 이제는 보여주어야 할 시기입니다. 대선 후보 시절부터 자신 있게 주장해온 과학방역, 과연 무엇인지 국민들은 지켜볼 것입니다. 두 번째 브리핑.